오늘 아침 곳곳에 영하권 추위가 나타나고 있는데요. 한파 수준은 아니지만 갑자기 기온이 떨어진 탓에 춥게 느껴지겠습니다. 낮부터는 기온이 오르면서 남부지방은 일교차가 크게 벌어지겠습니다. 오늘도 중부 내륙을 중심으로 안개가 짙게 껴 있습니다. 가시거리 200m 미만으로 시야가 좁혀진 곳이 많은데요. 출근길 서행으로 이동하셔야겠습니다. 전국 하늘은 대체로 맑거나 구름만 지나겠습니다. 오전까지는 곳곳에 대기질이 나쁘겠지만 낮부터 대기의 흐름이 원활해지면서 해소되겠습니다. 현재 기온 보시면요. 서울이 0도, 부산은 4도로 시작하고 있고요. 한낮에는 서울이 7도, 청주 8도, 광주와 대구 11도로 어제와 비슷하겠고 평년 기온을 웃돌겠습니다. 당분간은 포근한 겨울 날씨가 이어지는 가운데 오는 주말에는 전국 곳곳에 비가 내리겠습니다. 오늘의 날씨 박선민입니다.